Time's been moving slowly, so we already
이마는 갈매기상과 사각이마의 복합이마입니다. 대충 보면 사각이마같이 보이지만 전체 형태가 갈매기상의 복합상입니다. 결혼운이 좋은 이마입니다. 그리고 인상을 쓰면 미간과 이마 중앙 중장 부위에 잔주름이 연하게 오밀조밀하게 생깁니다. 이것은 뺀질이 이마라는 뜻입니다. 결혼운이 좋은 이마이면서 뺀질이 이마입니다. 눈도 얼굴에 비하면 작은 눈입니다. 눈이 작으면 뺀질이 기질이 있고 기회주의적인 성향이 있습니다. 옅은 관상이 뺀질이 기질이 있지만 결혼운이 좋아서 일찍 결혼해도 좋고 늦게 결혼해도 결혼운이 좋습니다. 미간은 적당한 넓이입니다. 나이를 먹을수록 약간씩 넓어지는 이마라서 제복이 좋은 미간입니다. 중년 이후로 제복은 더욱더 좋아지는 상입니다. 눈은 쌍꺼풀이 없는 작은 눈에 속하는데 뺀질이 눈에 속하고 기회주의적인 눈에도 속합니다. 선하면서 고집과 자존심이 아주 강합니다. 선한 성품과 고집과 자존심이 강한 성품 두 가지의 성질을 지니고 있습니다. 고집은 천하제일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고집과 자존심이 강하면 결혼운이 안 좋은데 최우식은 결혼운이 좋습니다. 그 대신 처와 자식들이 엄청난 스트레스를 받는다고 보시면 됩니다. 눈꼬리 부위가 거무스레합니다. 이성운이 강하고 꼬이는 눈입니다. 구설수 조심해야 합니다. 남자 눈과 여자 눈의 다른 특징은 여자 눈이 작으면 결혼운이 안 좋고 배우자복이 약합니다. 남자는 눈이 작아도 결혼운이 좋은 사람이 많습니다. 최우식 눈썹은 가지런하여 침착하고 차분하고 심사숙고형의 성격입니다. 철두철미하고 냉철하고 냉정하면도 강한 편입니다. 코는 적당한 크기입니다. 제복이 좋은 코인데 콧등이 날카로운 편입니다. 자존심이 강한 코로 보시면 됩니다. 중년의 인간관계 조심해야 합니다. 인중은 화기인중에 속하여 예능감각이 좋은 인중입니다. 인중 왼쪽에, 그러니까 정면에서 보면 오른쪽이고 자기 얼굴에서는 인중 왼쪽에 아주 연한 세로 흉터가 있는 것 같습니다. 너무나 연하여 흉터인지 아닌지 사진상으로는 분간하기 어려운데 수십 장의 사진을 자세히 보니까 연한 세로 흉터 같습니다. 인중 옆에 세로주름 같은 흉터가 있으면 중년에 여러가지 사건 사고가 발생합니다. 콧등도 날카롭고 인중 옆에 세로 흉터도 있는 것 같고 하여 중년의 사건 사고 조심해야 합니다. 입술은 아래로 적당한 입술입니다. 윗입술보다는 아래 입술이 도톰합니다. 저런 입술은 윗사람하고는 맞지 않고 아랫사람하고는 잘 맞습니다. 윗사람들 앞에서는 항상 겸손해야 합니다. 안 그럼 윗사람에 의하여 구설수 휘말릴 수 있습니다. 턱은 갸름하고 부드러워서 노년 말년으로 갈수록 인생은 더욱더 평탄하게 흘러갑니다. 최우식은 나이를 먹을수록 출세성공운은 더욱더 강해집니다. 중요한 사건 사고만 조심하면 됩니다.
Turn into morning.
볼은 복스러운 상이고 웃을 때 볼에 연한 보조개가 생기는데 사회성이 좋은 보조개입니다.
Lose control.
귀는 큰 칼귀에 속하여 인복과 재복이 엄청 좋은 귀입니다. 최우식 관상 중에 귀가 가장 좋은 상입니다. 단지 귀바퀴에 주름이 오밀조밀하여 성격이 예민하고 까다로운 면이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출세 성공운이 강한 관상입니다.
Your place, let's face it. Baby, you know all the places.